블레셋이 이스라엘과의 전쟁에서 이기고 최고의 전리품인 여호와의 법궤를 탈취해서 그들의 우상인 다곤에 바쳤습니다. 그러나 다곤은 목과 손이 잘라지고 엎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법궤가 가는 곳마다 독종으로 많은 사람들이 죽어갑니다. 하나님께 이 사람이 스스로 반역을 할 수 있지만 그로 인하여 임하게 되는 이 심판 앞에서는 사람이 전적으로 무능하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줍니다. 에벤에셀과 이 에벡에서 이스라엘과 블레셋이 전쟁을 치렀죠. 에벤에셀에 있는 하나님의 법궤가 아스돗이라는 땅으로 옮겨왔고, 아스돗에서 가드로, 또 가드에서 에그론 지방으로 이렇게 옮겨왔습니다. 옮길 때마다 그 무서운 독종의 심판을 당하면서도 오늘 우리가 성경을 보니까 여호와의 궤가 일곱 달 동안 블레셋 땅에 머물러 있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칠, 일곱은 완전수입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망하고 또 망하고 또 망해도 행동으로 옮기는 데는 일곱 달이라는 시간이 걸렸다는 것입니다. 자, 이제 여호와의 궤는 함부로 버릴 수도 없고 가질 수도 없는 뜨거운 감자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블레셋 사람들이 내린 처방은 무엇일까요? 우리 일 절과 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의 궤가 블레셋 사람들의 지방에 있은 지 일곱 달이라. 블레셋 사람들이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을 불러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의 궤를 어떻게 할까? 그것을 어떻게 그 있던 곳으로 보낼 것인지 우리에게 가르치라. 블레셋 사람들이 내린 처방은 뭐예요? 속건제를 드리고 궤를 이스라엘로 돌려보내자. 벧세메스로 돌려보내자. 속건제는 무엇일까요? 속건제는 죄값을 치르기 위해 보상으로 드리는 제사가 속건제입니다. 블레셋 제사장들과 복술자들은 법궤와 이스라엘의 제사법에 대하여 조금 연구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연구한 것에 참조하여 속건제를 드리자라고 처방을 합니다.
당시 이 독종이 쥐로 인한 독종이었기 때문에 금 독종 다섯과 금쥐 다섯을 만들어 죄를 보상하는 속건제물로 삼고 이 하나님의 궤에 실어서 함께 벧세메스 이스라엘로 보내자라고 결정을 내렸습니다. 이들의 목적은 무엇일까요? 자신들이 당한 이 심판이 하나님으로부터 온 것인지 아니면 우연한 일인지를 시험하려는 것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내리신 이 심판은 우연한 사건이다라고 증명을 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아직까지도 정신을 차리지 못한 것입니다. 그래서 새끼를 낳아서 젖도 물리지 못한 암소를 끌어다가 새끼 송아지를 떼어놓고 여호와의 궤를 끌고 가게 하는 잔인한 방법을 사용한 것이었습니다. 블레셋 사람들은 처방을 받았지만 여호와의 궤가 무서워서 아무도 만지려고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유대 땅 벧세메스까지 이 여호와의 궤를 가져갈 전령자로 두 마리의 암소를 선택했습니다. 말씀도 희귀하니 인재도 희귀해서 짐승인 이 암소가 사명을 감당하는 시대가 된 것입니다. 언약궤를 싣고 간 수레는 새 수레로 한 번도 세속적인 목적을 위해 쓰인 적이 없었고, 또 멍에를 메어보지 않은 이 암소 역시 세속적인 일에 사용되지 않은 짐승이었습니다. 하나님은 때로는 이 짐승을 통하여 우리들을 교훈하십니다. 그래서 잠언 기자는 게으른 자여 개미에게 가서 그가 하는 것을 보고 지혜를 얻으라고 말했고, 또 악한 선지자 이 발람을 책망할 때도 하나님께서는 나귀를 사용하셨습니다. 또한 예수님을 태우고 예루살렘으로 입성할 때도 어린 나귀를 사용하셨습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새끼를 낳은 암소를 사용하십니다.
하나님께서 암소를 통하여 권면하십니다. 벧세메스로 향하는 암소를 통하여 이 시대의 사명자로서 우리가 배워야 할 것은 무엇일까요? 우리 십 절과 십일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같이 하여 젖 나는 소 둘을 끌어다가 수레를 메우고 송아지들은 집에 가두고 여호와의 궤와 및 금 쥐와 그들의 동정의 형상을 담은 상자를 수레 위에 실으니.
아멘. 사명자는 인정을 초월해야 한다. 사명자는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해야 한다 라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십니다. 바울도 고백하기를 내가 달려갈 길과 주 예수께 받은 사명, 곧 하나님의 은혜의 복음을 증언하는 일을 마치려 하면은 나의 생명조차 조금도 귀한 것으로 여기지 아니하노라고 했습니다. 하나님은 이 사명을 암소를 통하여 우리에게 교훈하십니다. 새끼를 낳은 지 얼마 되지 않아 초유를 먹여야 하는 암소를 말합니다. 그래서 암소는 갓 낳은 새끼 송아지를 뒤 집에 놓고 그들과 헤어져 사명의 길을 갑니다. 때로는 이 사명을 감당하기 위하여 모정도 또 인정도 초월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래서 암소들은 새끼와 헤어져서 잔인하고 처절한 이 길을 감수하면서 사명의 길을 가게 되는 것입니다. 복음에는 자기 부인이 따라야 합니다. 복음의 길은 나를 부인하고 나의 본성을 거스리는 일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아버지나 어머니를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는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고 아들이나 딸을 나보다 더 사랑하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며 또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르지 않는 자도 내게 합당하지 아니하니라.
우리가 읽은 이 말씀은 내 부모와 내 자녀를 등한시 하라는 말씀이 결코 아닙니다. 큰 자비를 위해서는 작은 자비를 포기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과 가족을 사랑하는 것은 결코 이원론이 될 수가 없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기에 가족도 사랑하게 됩니다. 부모님은 하나님의 대리자의 역할을 감당하시는 분입니다.
하지만 사명을 감당하기 위해서 이 모정과 인정을 초월하면서 가야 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육체와 함께 정욕과 탐심을 십자가에 이미 못을 박은 사람들입니다. 이것이 바로 택한 백성 성도의 현 주소이며 정체성인 것입니다. 정과 이 육을 십자가에 못 박았기에 인정도 모정도 초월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명을 감당하는 데 있어서 가장 걸려 넘어지는 것이 자녀의 문제입니다. 그래서 엘리도 사십 년 동안 대제사장으로서 역할을 감당하면서도 결국에는 자녀의 문제로 넘어졌습니다. 새끼 송아지를 떼어놓는 일이 잔인할 정도로 아프고 어려워도 사명을 위해 내려놓으면 하나님은 당연히 나와 내 자녀의 앞길을 이끌어 주시고 책임져 주시는 것입니다. 성도가 이 세상을 사는 동안 하나님이 주신 이 사명을 따라서 산다는 것이 얼마나 소중하고 귀한지 모릅니다. 사명이라는 말에는 하나님께 인정을 받은 자, 성령의 파견자, 하나님의 뜻이 임한 자, 하나님의 대사라는 뜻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하나님의 대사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명자로서, 성령의 파견자로서, 하나님의 예언자로서의 사명을 감당할 때에 하나님께서는 나를 고아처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내 자녀들을 고아처럼 홀로 두지 아니하시고 돌봐 주시는 것입니다. 힘이 없을 때에 힘을 주시고, 좌절할 때에 용기를 주시고, 어려운 환경을 만나면 그 환경에서 인도해 주시고, 지혜가 부족할 때에 지혜를 주시고, 능력이 부족할 때에 능력을 주시는 분이 바로 좋으신 하나님이신 줄 믿습니다. 그래서 스가랴는 이렇게 고백합니다. 만군의 여호와가 말씀하시되 이는 힘으로도 되지 아니하며 능력으로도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나의 영으로 되느니라고 고백을 한 것입니다.
나의 힘이 아니라 하나님의 힘으로 감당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해 줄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에 역사하시고 도와주십니다. 끝까지 주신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우리 모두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또 주시는 인생의 즐거움이면서 보람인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어떻게 적용하시겠습니까? 구원을 위해, 하나님의 사역을 위해 내가 떼어놓고 내가 내려놓고 가야 할 것은 무엇입니까? 정 때문에, 체면 때문에, 인정과 이 욕심을 또 초월하지 못해서 내가 복음도 전하지 못하고 또 온 가족의 구원이라는 사명을 미루고 있습니까? 무거운 짐을 나홀로 지고 견디다 못해 쓰러질 때 불쌍히 여겨 구원해 줄리 은혜의 주님 오직 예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본능과 인정을 초월하여 먼저 그 나라와 그 의를 구하는 사명자의 길을 걸어갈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의 삶과 우리 자녀들의 뒷감당도 책임져 줄 줄로 믿습니다. 자, 두 번째 우리 십이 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암소가 벧세메스 길로 바로 향하여 대로로 가며 갈 때에 울고 좌우로 치우치지 아니하였고 블레셋 방백들은 벧세메스 경계선까지 따라가니라.
아멘. 사명자는 타협하지 말아야 한다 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바로 행했다라는 이 말씀은 어그러진 길로 가지 아니하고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아니하고 곧은 길로 똑바로 갔다는 거예요. 암소들이 대로로 갔다. 이것은 하나의 큰 길, 그 길로 걸어갔다는 것입니다. 멍에를 한 번도 메어보지 않은 이 암소가 이 하나님의 이 법궤와 금독종 다섯과 금쥐 다섯을 싣고 가려면 얼마나 무거웠을까요? 새끼를 낳자마자 끌려왔으니 그야말로 산후조리도 못한 상태였습니다. 몸과 마음이 다 약해서 한 걸음도 내딛기가 어려운데 말도 안 되는 이 사명의 길을 가라고 하신 것 같습니다. 그럼에도 암소들은 바로 행하여 대로 한 길로 갔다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길도 모르는 이 암소들이 블레셋 땅에서 벧세메스까지 똑바로 갈 수 있었던 것은 한 번도 멍에를 지지 못한 이 암소들이 멍에를 지고 갈 수 있었던 것은 자기 힘으로 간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돌보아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궤를 맨 사람, 하나님께서 주신 사명을 위하여 일하는 사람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동행해 주시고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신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 말 못하는 암소의 경우를 통하여 발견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암소들은 결코 타협하지 않았습니다. 묵묵하게 자기의 길을 걸어갔습니다. 하나님의 궤를 수레에 싣고 갈 때에 수많은 장애물들도 있었을 것입니다. 주변에 나 있는 풍성한 풀도 먹고 싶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피하거나 다른 수를 쓰지 않고 곧장 한 길로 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내가 사명을 감당하려고 할 때에 장애물들이 곳곳에 놓여 있습니다. 온통 지뢰밭을 걷고 있는 것만 같습니다. 내가 암소와 같은 형편이라면 내가 지금 새끼를 낳은 지 얼마 안 됐고 나는 약해. 내 새끼를 내가 안 돌보면 누가 돌보겠어? 나는 못 가. 내가 어떻게 이 사명을 감당하겠어? 이렇게 하는 것이 바로 장애물입니다. 누가 나를 막아서 장애물이 아니라 내가 숨고 싶고 피하고 싶고 도망가고 싶은 나의 변명과 이 합리화가 가장 큰 장애물이 되는 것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명의 궤를 메고 갈 때에 내가 약하고 어리석고 미련하고 둔하고 경험도 없고 여건이 나쁜 것을 예수님은 다 알고 다 보고 계시기 때문에 다시 한번 힘을 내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블레셋 사람들이 보낸 이 암소들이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곧장 이 벧세메스로 향한 것은 정말 기이한 일이었습니다. 법궤가 드디어 이 이스라엘 땅 벧세메스에 도착했습니다. 젖을 물려야 하는 암소라면 그 새끼 송아지들을 떼어놓고 암소들을 이끄는 자도 없고 또 스스로 이 길을 떠나야 하는 것인데 어린 새끼 송아지들을 이 집에 놓고 정말 가지 않을 것이다. 암소들이 자기가 가던 길을 되돌아갈 것이다 라고 이 블레셋 사람들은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우상을 섬기는 이 블레셋 제사장들과 이 복술가들이 생각할 수 없는 그러한 기이한 일을 행하셨습니다. 한마디로 말씀드리면은 하나님께서 비상 간섭을 하셨다는 것입니다. 암소들이 블레셋 땅에서 이스라엘 땅 벧세메스까지 바로 행하여 한 길로 가면서 울면서도 좌우로 치우치지 않고 똑바로 간 것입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길은 좁은 길이요 눈물로 가는 길입니다. 기도로 가는 길입니다. 이 대로는 누구라도 안아주고 포용할 수 있는 그러한 길입니다. 내가 사명을 이루기 위하여 외로운 길, 좁은 길을 가더라도 내가 이 좁은 길을 넓게 닦아 놓으면 그 많은 사람들이 그 길을 통하여 하나님께로 나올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또한 대로 한 길로 간다는 것은 투명하게 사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명을 받은 사람들은 세상 모두에게 드러난 인생입니다. 내 옆에 안 믿는 가족과 공동체, 직장 동료, 이웃들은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믿는지, 내가 어떻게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지를 지켜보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올바르게 행동하며 투명하게 사는 것을 보여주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할 때에 하나님께서 반드시 우리의 삶의 뒷감당을 책임져 주십니다. 하나님의 궤를 싣고 벧세메스로 가는 이 암소 두 마리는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꾀를 내지도 않고 뒤를 돌아다 보지도 않았습니다. 에그론에서 벧세메스까지는 직선거리로 십일 킬로미터 정도가 된다고 합니다.
당시의 길로는 이십에서 삼십 킬로미터 정도 가는 길에 산과 골짜기가 있고 여러 개의 갈래길이 있어서 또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고 쉬고 싶고 꾀를 내고 싶고 돌아가고 싶어도 두 암소는 울면서도 그 길을 끝까지 갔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둘 중에 한 마리라도 한눈을 팔고 제자리 걸음을 하고 뒷걸음질을 한다면 법궤가 수레에서 굴러 떨어집니다. 그러나 두 마리 암소는 무거운 짐을 지고도 한 마음이 되어서 끝까지 사명을 감당했습니다. 자기 감정과 자기 생각에 따라 요란하게 흔들리지 말고 견고하여 합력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명자는 이 진리의 길로 향하고 나의 연약함 때문에 울더라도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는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이 사명은 그래서 눈물로 가는 길입니다. 암소는 한 번도 메어보지 않은 이 멍에를 메고 한 번도 가보지 않은 이 낯선 길을 가고 있습니다. 그 길은 인간의 길이 아니라 십자가의 길이고 순교자의 길인 것입니다. 암소들도 본능적으로 새끼들을 생각하며 울었을 것입니다. 그렇게 본능에 이끌리면서도 끝까지 강권하시는 하나님의 손에 이끌려 가는 것이 바로 사명자의 길인 것입니다. 우리 예수님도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하여 울며 통곡하며 그 길을 걸어가셨습니다. 우리 한번 히브리서 오 장 칠 절을 읽겠습니다. 그는 육체에 계셨을 때 자기를 죽음에서 능히 구원하실 이에게 심한 통곡과 눈물로 간구와 소원을 올렸고 그의 경건하심으로 말미암아 들으심을 얻었느니라. 아멘. 바라기는 하나님께서 내가 드리는 눈물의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의 눈에서 모든 눈물을 닦아 주실 줄로 믿습니다. 자, 이제 십삼 절과 십사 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벧세메스 사람들이 골짜기에서 밀을 베다가 눈을 들어 그를 보고 그 본 것을 기뻐하더니 수레가 벧세메스 사람 여호수아의 밭 큰 돌 있는 곳에 이르러 선지라.
무리가 수레의 나무를 패고 그 암소들을 번제물로 여호와께 드리고.
아멘. 사명자는 거룩한 번제로 드려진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습니다. 법궤를 싣고 온 이 세 수레는 사명을 다하고 쪼개져서 번제로 드리는 땔감이 되었습니다. 또한 법궤를 싣고 온 이 두 암소도 이름 없이 빛도 없이 하나님 앞에 번제물로 드려졌습니다. 암소들이 번제물로 드려졌다는 것은 단번에 제물로 바쳐진 이 예수님의 모형인 동시에 사명자에게 주어진 순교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우리가 제물로 드려지는 것만이 순교가 아닙니다. 갓 태어난 새끼를 집에 떼어놓고 바로 행하여 한 길로 가며 좌우로 치우치지 않는 것이 이미 순교자적인 삶입니다. 일상생활에서 가족과 이웃의 구원을 위해 내가 포기하고 희생하고 인내하는 것, 이것이 바로 순교자의 삶입니다. 우리 모두는 이미 순교자의 삶과 십자가의 길을 걷고 있는 사람들입니다. 암소들이 갈 때에 수레를 이끈 사람도 없고 서라는 정지 명령을 내린 사람도 없는데 여호와의 밭, 큰 돌이 있는 땅에 정확하게 도착했다라고 성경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하나님의 주권하에 하나님의 인도로 살아가는 하나님께 드려진 인생임을 믿습니다. 다시는 우리는 세상의 목적을 따라서 살아갈 수가 없는 것입니다. 이름도 없이 빛도 없이 사명을 감당하고 자신까지 드린 이 암소들처럼 성도들도 생명까지 예수 그리스도께서 요구하실 때에 우리가 기꺼이 드리기를 즐겨해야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사명을 받은 암소의 결론이고 하나님을 섬기는 저와 여러분들의 결론인 것입니다. 나는 매 순간 매일을 하나님께 드리고 있습니까? 나의 모든 것, 나의 생명조차도 하나님의 것이기에 쓰임받는 것이 마땅하다고 고백을 하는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까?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하나님은 가끔 말 못하는 이 미물, 짐승을 통해서도 우리를 권면하십니다.
벧세메스로 향해 나아가는 암소를 통해 나를 교훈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을 삶에 적용하시기를 축복합니다. 우리는 사명자입니다. 나는 사명자입니다. 사명자는 인정을 초월해야 합니다. 사명자는 무거운 짐을 지고 가도 타협을 하지 않습니다. 좌로나 우로나 치우치지 않고 때로는 눈물을 흘리며 결국에는 거룩한 산 제물로 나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주님, 내가 여기 있사오니 나를 보내소서. 나를 사용하소서. 주님, 나를 써주소서. 이 사명자의 길이 내 앞에 열려 있음을 기억하시고 공동체와 합력하여 최후 승리 얻을 때까지 십자가의 길과 순교자의 삶을 살아내는 우리 모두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축복합니다.